안녕하세요, 홍선생입니다. 네. 자, 드디어 구독자분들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어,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모임을 한번 했죠. 엘이비 농막을 런칭하면서 여러분을 초대를 한번 했었는데, 이번에는 캠핑을 좀 해보려고 해요. 겨울이 오기 전에 마지막 가을에, 예, 아주 좋죠. 캠핑하기. 땀도 안 나고, 네, 고기 먹기 참 좋은 날씨인데, 야외에서 우리 술과 고기를 그리고 건축의 끝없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 여기가 충남 성남면입니다. 충남 성남면이고, 어, 저한테 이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열 팀을 뽑도록 할게요. 정말 저를 만나고 싶고, 음, 이 행사에 오고 싶은, 네, 그런 간절함을 담아서, 네, 한 줄이든 두 줄이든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추첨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번 주 일요일, 일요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이면 네, 시월 구일까지 제가 사연을 받고요. 시월 십일 날 추첨을 해서 시월 십일일 날 공지를 할게요. 그러면은 시월 십오일 날 정오부터 현장으로 오시면 되고, 그 다음 날 일요일 날 다 같이 떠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조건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자, 유튜브를 제가 촬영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영상에 얼굴이 노출될 수 있으니까, 네, 뭐 숨어서 다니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저는 마구 찍을 거라서, 예, 뭐 사기꾼 무슨, 어, 범죄자 이런 분들은, 네, 오시면 안 되시니까 미리 알려드리는 거고, 영상에 노출이 된다, 네, 그거를 좀 감안하셨으면 좋겠고, 회비는 일 인당 오만 원이에요. 그리고 초등학생은 안 받고요. 중학생부터는 오만 원씩 받습니다. 일 인당입니다. 일 인당. 일 인당 오만 원씩 주셔야지 제가 음식과 술과 뭐 음료와 각종 여기 필요한 어, 뭐 휴지도 있어야 되고 쓰레기 봉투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하거든요. 네, 그런 것들을 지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무조건 주무셔야 돼요. 일 박 이 일 캠프예요. 캠프. 네, 주무시고 가셔야 돼요. 중간에 오셨다가 뭐 부득이한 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떠나는 것까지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, 처음부터 그냥 잠깐 들렸다 갈게요, 인사만 하고 갈게요, 네, 그런 분들은 오시면 안 돼요. 네, 행사가 망칩니다. 그렇게 되면 웬만하면은 오셔서 하루 주무시고 가실 수 있는 캠핑을 하셔야 됩니다. 저는 뭐 캠핑 장비가 없는데요. 네, 신청하시면 안 돼요. 네, 신청하시면 안 되니까 오셔서 꼭 주무시고 밤새도록 저희와 그리고 제 크루 멤버들도 있어요. 그분들하고 건축 얘기를 마음껏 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제가 네, 한두 시간짜리 네, 강연도 준비하고 있어요. 홍 선생의 직영건축, 이렇게 해가지고 뭐 건축이 이루어지는 방향과 우리가 꼭 주의해야 될 상황들, 그리고 사기 건축들의 예, 예방법, 뭐 골조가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해드리는 네, 그런 시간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네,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, 음, 항상 우리가 안전하고 행복해야 되니까 네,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뭐 나 하나쯤은 아니 뭐 괜찮겠지 이런 분들은 안 되시니까요. 네, 꼭 오셔서 주무시고 캠핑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이걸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오셔서 <laughs> 그냥 오셔서 뭐 술 한잔 먹고 가야지 이런 분들이 꼭 있어요. 네, 그런 분들은 제발 네, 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아시겠죠? 자, 우리 모두 어, 매너 있는 그런 캠핑을 하셨으면 좋겠고 많은 신청 보내주세요. 요 밑에 링크로 네, 링크로 접속하셔가지고 사연을 써주시면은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. 자, 십이일 날까지 연락이 안 온다. 십이일이면은 연휴 다음 날입니다. 다음 주 화요일. 자, 십일일까지 연락이 안 온다. 시월 십일일까지 네, 기다리지 마세요. 네, 시월 십일일 날 제가 단톡방을 하나 만들어서 여러분을 다 초대해서 여기에 장소와 여기를 오시는 방법 그리고 입금 계좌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네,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성대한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남을 배려하는 그런 네, 캠핑 일 박 이 일 홍선생 캠프를 했으면 좋겠으니까요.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은 사연 보내주세요. 홍선생이었습니다.